33번 욕구 반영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한 급여를 제공받음. 그러니까 어르신이 뭐 해달라고 하시는 거 있잖아요. 간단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항상 필요한 것들이 있죠. 뭐 물을 달라, 화장실을 가고 싶다, 물을 집어달라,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것들. 그거를 제공받는지를 면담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몇몇 분은 평가하실 때, 평가 받으실 때 사무실에 있으시겠지만 몇몇 분은 밖에서 계실 거란 말이에요. 현장에서 이제 관찰하시면서 면담을 하시겠죠. 인지가 좀 좋아 보이시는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여쭤보겠죠. 그랬을 때 이렇게 급여를 잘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거 다 달라고 하면 다 주시고 하시냐고 뭐 이런저런 다양한 어떤 케이스로 여쭤보겠죠. 그랬을 때 어르신이 그렇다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. 그쵸? 그래서 평소에 이것도 직원분들이 잘 교육을 지금부터라도 이게 안 되셨다면 하셔야 돼요. 뭐냐면 이 두 번째 내용이 특히 중요한데요. 급여 제공 직원, 요양보호사든 간호조무사든 그 급여 내용을 설명한 다음에 제공해야 돼요. 설명한 다음에. 설명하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서비스 내용에 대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요. 어르신들 물 드릴 때, 자, 어르신 목 마르시니까 지금 물 드시겠습니다. 어르신 기침을 하시니까 좀 물을 드셔보세요. 라고 물을 내가 갖다 놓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냥 말없이 놓는 게 아니라 이게 물을 먼저 드리기 전에 말씀하시면서 같이 하시라고요. 그러면 이것도 이제 교육이 되어 있어야 돼요. 선생님들이 이게 몸에 배어 있어야 되거든요. 식사하실 때 어르신 식사하셔야 되니까 이동하실게요. 함께 가시겠습니다. 이쪽으로 발을 이렇게 옮겨보세요. 화장실 가실 때도 화장실 같이 가시겠습니다. 다녀오실게요. 네, 한번 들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뭐 이런저런 얘기. 프로그램 시작할 때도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. 함께 오세요. 이런 얘기도 하시고, 간호조무사 선생님 특히 바이탈 체크할 때 어르신 지금 혈압을 재겠습니다. 어르신 체온 재겠습니다. 그래서 말씀하시고 하는 거, 이거를 직원분들 지금이라도 교육을 하셔서 이렇게 설명한 다음에 급여를 제공을 할 수 있도록 한번 교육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가 또 교육할 게 늘어났다. 여기 있잖아요. 급여 내용을 설명하고 급여를 제공해야 되는 거, 요거를 한번 잘 하셔서, 네, 이게 3점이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설명하고 난 다음에 제공해야 된다. 네, 잘 받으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